안녕하세요. 신토익 삼십사 회 만점 토익코치 임철입니다. 와, 이천십팔 년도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하, 시간이 언제 다 지나갔는지 야속하기만 하네요. 벌써 십이월도 중순에 접어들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연말연시에 항상 바쁘시죠. 약속도 많으실 거고 약속을 많이 하시다 보면 <laughs> 술도 많이 하시게 되죠. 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요. 그리고 음, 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옷을 따뜻하게 잘 챙겨 입으시고 그리고 공부도 좀 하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파트 파이브 문제를 하나 가져왔고요. 어, 항상 그렇듯이 제 블로그에서 가져왔습니다. 음, 제 블로그에 최근에 그동안 올렸던 파트 파이브 문제들을 좀 유형별로 정리해서 올린 그런 게시물이 있는데 그 중에 짬뽕 문제라는 그런 유형이 있어요. 이것이 약간 보기가 다 섞여 있는 거예요. A는 부사절 접속사다가 B는 부사다가 C는 전치사다가 뭐 이런 것들 섞여 있기 때문에 보기를 보고서 무슨 문제인지 감을 잡기가 좀 어렵고 특히 초급자분들이 되게 많이 어려워하세요. 뭐 영어를 잘하는 얄미운 사람들은 뭐가 어렵겠습니까? 그렇죠? 그냥 보고서 착착착 <laughs> 답을 찾을 거지만 뭐 사람이 다 잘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초급자분들한테 어, 어려운 문제를 하나 가져와 봤고 같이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파트 오는 적절 풀이 시간이 이십 초죠. 이십 초를 지금부터 드려보겠습니다. 시작. 아, 벌써 이십 초 다 끝났네요. 그쵸? 혹시 맞추셨나요? 맞추셨으면 잘하셨고요. <laughs> 틀리셨어도 괜찮아요. 같이 한번 풀이를 해볼게요. 음, 이런 문제였군요. 첫 칸을 채우는 문제였고, 그리고 음, A를 보니까 어, while, while는 자주 쓰이는 이제 기능이 부사절 접속사로 많이 쓰입니다. 그쵸? 뜻은 뭐뭐하는 동안에 뭐뭐인 반면에 이런 뜻으로 쓰이고, 그리고 each, each는 뜻은 각각이란 뜻인데요. 저 기능은 되게 많습니다. 부사일 수도 있고요. 대명사일 수도 있고 형용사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perhaps, perhaps는 아마도란 뜻이죠. 아마도. 그리고 기능은 부사입니다.
그리고 out of. out of는 끝을 한번 보세요. of. 어, 전치사로 끝났죠. 이런 것들은 기능이 전치사입니다. 그리고 뜻은 되게 많아요. out of, 뭐 seven out of ten 이러면 십 점 중에 칠 점 이런 거고, 뭐뭐 중에서 이런 뜻이 있고, 그리고 get out of here <laughs> 이러면 나가라는 거죠. 여기 밖으로, 밖으로란 뜻이 있고, 그리고 음, 뭐 파트 일에 잘 나오는 문장이 The man is drinking from a cup. 어, 제가 뿌려 from이라고 했는데 그게 out of로 더 할 수 있어요. The man is drinking out of a cup. 이러면 컵으로부터 마시고 있다. 컵으로부터 컵 안에 있는 내용물을 마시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from 하고 같은 뜻이기도 해요. 음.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죠. 여기 빈칸이 있고 이 다음에 나온 거를 조금 파악을 해야지 문제가 풀리는 거죠. 다음에 보니까 the one 이런 말이 있고 이거는 우리말로 그것이란 뜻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런 거를 명사구라고 하죠. 뭐 관사 플러스 대명사라든지 아, 여기 부정대명사, 관사 플러스 명사라든지 뭐 이런 구조를 명사구라고 하는데, 명사구 다음에 뭐 동사나 전치사구가 아닌 이상은 다음 뭐가 나올 거예요? 명사구를 수식할 수 있는 역할이 나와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말일 때 그것 다음에 동사구가 나올 수 있겠죠. 그것은 뭐 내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다가 여기 나오는 거잖아요. 아니면 근데 이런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게 문장에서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이 앞에 어떤 수식하는 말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수식을 해야 돼요. 내가 어제 산 그것이라든지 내가 너한테 준 그것이라든지 내가 어제 산 이 그것을 수식하죠. 내가 너에게 준 이 그것을 수식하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그것을 수식할 수 있는 말을 붙여가지고 확장을 할 수가 있죠. 그것 앞에다가. 영어에서도 마찬가지고, 근데 차이점은 영어에서는 수식하는 말이 그 수식 받는 말 뒤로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여기서도 그러니까 that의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the one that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는 이 뒷부분이 이 the one을 수식하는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that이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형용사절. 형용사절이라는 거는 형용사 역할을 한 절이라는 거예요. 형용사는 명사 수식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the one that best suits our needs, 이것이 딱 읽을 때 아, the one을 수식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수식하는 말도 좀 분석을 해보면 여기에 our 이런 말이 보여요? our은 우리말로 하면 우리의란 뜻이거든요. 우리의 다음에 동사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다음에 명사가 나와야죠. 그쵸? 우리의 집, 우리의 친구, 뭐 우리의 공부 이런 것처럼 여기에 needs가 동사로 많이 쓰는 단어지만 여기서는 명사로 쓰인 거예요. needs는 명사로는 필요한 것, 요구하는 것 이런 뜻이에요. Our needs. 그러면 우리가 요구로 요구하는 것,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이런 뜻이고, 그러면 또 그렇게 해서 여기를 어떻게 파악을 했냐면 이게 명사구라는 걸 파악을 했죠. 그러면 앞에 또 명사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로 한 것 앞에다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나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앞에는 이거를 어떻게든 연결을 시키는 그런 말이 나올 거고 그런 말이라면 동사가 나오겠죠. 그쵸? 동사. 그래서 수시 여기서 명사가 아니라 수시 명사로 많이 쓰이는 단어지만 또 동사기도 해요. 동사로는 뭐뭐에 적합하다, 어울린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품사 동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the one that best suits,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가장 적합한 것, 뭐에? Our needs, 우리의 요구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에 가장 어울리는 그것이. 그리고 뒤에는 among other custodian bits 이런 말이 나왔는데 이거는 뭐뭐 중에서 이런 말이겠죠. 이거 무슨 뜻인지 몰랐다고 가정하고 한번 해볼게요. 뭐뭐 중에서 우리가 우리의 요구를 가장 잘 만족시키는 그것이 is from Shelley Clean. Shelley Clean. 또 제가 밑줄 한번 쳐볼게요. 여기 S가 대문자고 C가 대문자네요. 문장의 첫 단어가 아닌데 대문자로 시작한다는 거는 이거는 뭔가 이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뭔가 문장 일부로 해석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 우리말 우리말로 하면 이런 거예요. 깨끗한 나라라는 깨끗한 나라가 말 그대로 깨끗한 나라를 의미할 수도 있고 깨끗한 나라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상표. 상표라면 그 문장에다가 깨끗한 나라를 그거를 생각하면서 문장을 읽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상표로 읽는 거죠. 여기서도 셸리 클린이 상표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가장 잘 충족시키는 그것이 뭐뭐 중에서 셜리 클린에서 왔다, 이런 문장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어, 왜 촬영할 때마다 트럼이 나오죠? 어, <laughs> 그랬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되는 걸 한번 골라보세요. 일단 의미적으로 제일 어울리는 것이 뭐 동안의 반면에 이런 말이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하죠? 이게 뭐뭐가 뭐뭐인 반면에 뭐뭐는 뭐뭐이다. 뭐뭐가 뭐뭐이다. 이게 한 번 나와야 되고 또 뭐뭐는 뭐뭐이다. 두 번 나와야 되는 거예요. 뭐뭐가 뭐뭐인 반면에 뭐뭐가 뭐뭐이다. 그쵸? 이렇게 하려면 주어 동사가 세트가 두 개가 있어야 되네. 근데 여기서는 뭐 그것은 셜리 클린에서 왔다. 수식하는 말을 빼면은 그것은 셜리 클린에서 왔다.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A는 안 되겠죠. 그쵸? B는 부사 기능이 있는데 일단 의미가 적절하지 않고 각각이라는 의미니까. 그리고 사실 문법적으로도 위치가 잘못됐어요. C는 아마도란 뜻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아마도 우리 요구를 가장 잘 만족시키는 그것은 perhaps the one that best suits our needs. 우리 요구를 가장 잘 만족시키는 그것은 아마도 among all the custodian bids. Custodian, custodian은 사실은 관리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bid는 입찰이라는 뜻입니다. 관리인, 관리 업무 입찰, 모든 관리 업무 입찰 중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가장 잘 만족시키는 그것은 perhaps the one best suits our needs among all the custodian bids is from Shelley Clean. Shelley Clean이라고 하는 업체에서 왔다. 그리고 보니까 업체 이름도 Clean 이런 것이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청소 업체다 보니까 그런 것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C가 답이었네요. 그리고 out of는 또 전치사구여서 안 되는데, 자, 일단 답은 결정을 했고요. 안 되는 걸 하나씩 살펴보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더 드려볼게요. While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While은 부사절 접속사라고 했는데 부사절 접속사가 이제 제일 앞에 들어가려면 항상 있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이게 구두점을 잘 지키는 문장이라면 어 뭐뭐가 뭐뭐인 동안에, 뭐뭐가 뭐뭐인 반면에 이 말 끝에 뭐가 들어가냐면 항상 쉼표가 있습니다. 쉼표. 뭐뭐가 뭐뭐인 반면에 뭐뭐가 뭐뭐이다. 이렇게 쉼표가 있고 토익 파트 오에 있는 문장들은 다 어디서 잘 쓰여진 문장을 따온 거예요. 그러니까 구두점 규칙을 잘 지키겠죠. 파트 칠에는 회화체가 들어가 있고 채팅 문, 문장 같은 경우에는 구두점 규칙을 잘 지키지는 않아요. 채팅할 때 막 <laughs> 그 우리도 그렇잖아요. 좀 스펠링 파괴되는 건 없는데 이제 거기 시험이기 때문에 구두점 같이 마침표, 쉼표까지 잘 챙겨 찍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파트 오 말고 칠에서 그런 독해 문장에서 구두점을 잘 안 챙기는 문장이 있기는 하지만 그런 거 빼고 파트 오에서 있는 문장들은 구두점 규칙을 다 잘 지킨 문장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딘가에 쉼표가 없다면 이거는 부사절 접속사가 나왔을 때 좀 쉽게 가려낼 수 있어요. 그리고 답을 모르면 어차피 찍어야 되는 거잖아요. 찍을 때는 어, 확률이 높은 걸 <laughs> 찍으면 좋습니다. 이 하나만 정확하게 가려내도 음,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확 점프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 쉼표가 없으면 부사절 접속사 같은 거는 가려내세요. 그쵸? While이 들어가려면 어떻게 되는지 문장을 제가 조금 바꿔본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보면 문장을 제가 써놨는데 음, 똑같은 자리고 가만히 보면 뭐 보여? 아, 여기 쉼표가 보이네요. 카마. 빈칸이 있고 the bid. The bid가 여기서는 주어인 거예요. 입찰. That best suits our needs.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거를 가장 잘 만족시키는 그 입찰이 is from Shelley Clean. 셜리 클린에서 왔지만, 왔는데도 불구하고 온 반면에 it is also the priciest. 그것이 가장 비싼 거기도 하다. 이런 말이네요. 그쵸? 그리고 나머지는 부사절 접속사 기능이 없으니까 답이 안 되는 거예요. A만 답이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perhaps가 여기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Perhaps the bit that best um, suits our needs. 아마도 우리 필요한 거를 가장 잘 만족시키는 그 입찰은 is from Shirley Clean. 셜리 클린에서 왔을 거다 라고 하고 문장이 끝나지 않았는데 다시 절이 시작한다. 그러면 이 끝나는 자리에 perhaps가 만약에 여기 들어갔다면 이게 여기 들어가기 위해서는 접속사가 하나가 더 필요한 거예요. 뭐 등위접속사 같은 but 같은 것이 들어가면 가능하겠습니다. 근데 이 상태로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절과 절을 두 개의 절을 연결할 때는 반드시 접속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여기 답이고, 부사절이 앞에 올 때 이제 콤마가 항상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부사절이 뒤로 들어갈 때는 여기서는 while이 부사절 접속사고 앞부분이 부사절이었죠. 여기서는 although가 부사절 접속사고 뒷부분이 부사절이에요. 부사절이 뒤로 들어갈 때는 앞에 콤마를 찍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거의 찍지 않아요. 그래서 뒤로 들어갈 때는 또 안 찍는다는 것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The bit from Shirley Clean is the priciest. 그 셜리 클린에서 온 입찰이 가장 비싸다. Although it best suits our needs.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거를 가장 잘 만족시키긴 하지만 이런 말이네요. 그리고 each는 또 어떤 문법적인 문제가 있느냐? 의미적으로도 안 되지만 each는 품사가 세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laughs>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부사하고 대명사, 형용사 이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each가 부사일 때는 일단은 의미로도 맞지 않을 뿐더러 여기가 이 문장에서 여기가 부사 자리긴 해요. 완전한 절에다가 뭔가 추가하는 거잖아요. 근데 의미로도 맞지 않을 뿐더러 문법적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each가 부사일 때는 주로 어떻게 쓰이냐면 그 수식하는 아, 강조하는 그 명사 다음에 복수명사 다음에 나와요. 여기 보면 We each brought some food to share. We each, 우리 각각이. 어, 여기 we라고 하는 복수를 의미하는 대명사가 나왔고 다음에 나왔죠. Brought, 가져왔다, some food to share. 나눠 먹을 음식을. Our team members 하고 여기도 또 명사구가 복수를 의미하는 명사가 먼저 나왔죠. 그리고 each brought food, 음식을 가져왔다. 이렇게 부사일 때는 항상 복수를 의미하는 명사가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위치합니다. 그러면 each가 앞에 나올 때는 어떠냐? 그때는 부사가 아니라 보면은 이 전치사구로 수식을 받고 있어요. 이런 거는 품사는 대명사예요. 그래서 each of us 조금 바뀌었죠. 우리의 각각은 이렇게, 이건 우리 각각, 이건 우리의 각각은 brought some food to share. 나눠 먹을 음식을 가졌다. 또 밑에도 each가 앞에 나오긴 했지만 이것처럼 이렇게 하지 않고 전치사구로 수식해, 수식해주는 그런 구조를 취하고 있어요. Each of our team members, 우리 팀 멤버들 중에 각각이 brought food, 음식을 가졌다. 이렇게. 그리고 each는 또 품사가 형용사도 있다고 했는데요. 밑에 것이 그런 예예요. 밑에를 딱 보면은 음, Each team member brought food 라고 위에 거랑 또 조금 다르죠. 그렇죠? 앞에 나오긴 나왔는데 이번엔 team member라고 하는 거를 수식하는 역할이고, 그리고 또 자세히 이제 매의 눈을 키우고서 <laughs> 살펴보면은 어 여기 복수를 의미하는 것이 나왔고 여기 복수를 의미하는 것이 나왔고 여기 뭐가 나왔어요? Team member라고 단수가 나왔네요. Each가 형용사일 때는 단수를 수식합니다. 그렇죠? 조금 복잡하지만 기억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듣기 할 때나 shadowing 연습할 때나 독해할 때 이런 것이 나오면 유심히 살펴보세요. 그러면 자기 이걸 항상 신경을 쓰고 살펴봐야지 머릿속에 기억이 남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것이 문법 지식이 아니라 체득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근데 이거 배운 거 따르고 전혀 신경 안 쓰고 뭐 speaking 만약에 연습할 기회가 있더라도 신경을 안 쓰고 하잖아요. 그러면 또 다시 이건 다 없어지고 음, 문법 정확성은 영원히 못 갖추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배웠지만 여기서 끝날 것이 아니라 예문을 찾아보신다든지 아니면 영작을 해보신다든지 아니면 독해나 듣기 할 때 유심히 좀 나올 때마다 보셔야 돼요. 아, 여기서 아, 이렇게 앞에 왔네. 앞에 왔는데 아, 뒤에 보니까 단수명사를 수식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쵸? 그리고요. 그리고 out of는 전치사인데 전치사가 앞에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는 자, 앞부분이 수식어구가 됩니다. 그러면 주어 동사가 또 따로 있어야 돼요. 이제 out of가 앞에 나오도록 문장을 조금 바꾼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Out of가 앞으로 나왔죠. Out of all the custodian bids 하고 여기가 전치사구가 끝나는 자리예요. 모든 음, 관리 업무 입찰들 중에서 out of all the custodian, custodian bids, out of all the custodian bids, 모든 관리 업무 입찰들 중에서 the best one is from Shirley Clean. 가장 훌륭한 것은 셜리 클린에서 왔다. 이런 말이네요. 가만히 보면 이 전치사구를 빼고 주어 동사가 또 따로 있죠. 그쵸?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만약에 이게 여기 들어가면 일단은 의미적으로도 말이 안 될 뿐더러 문법적으로도 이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전치사구고 이것은 얘를 수식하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주어가 더 필요한데 이건 또 전치사구잖아요. 주어가 없는 이상한 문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될 뿐더러 문법적으로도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밑에 것도 보면은 out of all the custodian bids 또 똑같이 out of all the custodian bids 여기가 전치사구가 끝나는 곳이고 the one that best suits our needs 이번에는 the one이 주소 주어네요. 그쵸? 그리고 이거는 the one을 수식하는 거고 the one that best suits our needs 우리가 필요로 한 거를 가장 잘 만족시키는 그것이 is from Shirley Clean, Shirley Clean에서 왔다. 이런 그런 어, 문제였네요. <laughs> 드디어 끝났네요. 아, 이게 촬영이 한 번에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laughs> 굉장히 여러 번 반복했고요. 끝나게 돼가지고 <laughs> 되게 기쁩니다.
아, 그리고 음, 음, 여기까지 봤고, 아, 이걸 제가 언제 올릴지 모르겠는데요. 내일이 또 토익 시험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토익 시험을 못 봤어요. 신분증을 안 가져가가지고. 근데 신분증을 제가 다시 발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저도 시험을 볼 거고, 어, 토익 시험을 안 보면 <laughs> 거기에 그냥 제가 항상 토익 시험 보는데도 한 한 번만 안 봐도 시험이 어땠나 약간 가물가물해요. 그래가지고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 항상 지난번에 본 시험이 있으면 그거 기반에서 제가 자료를 많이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유출시키지 않는데 거기에서 이제 나왔던 시험 유, 문제 유형들을 잘 기억을 했다가 그거를 적용을 해서 자료를 만드는데 이번에는 시험을 안 봤더니 약간 그런 동기부여가 좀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내일 시험 보고 나서 많이 기억을 해가지고 자료를 열심히 또 만들어서 블로그에도 올리고 유튜브에도 올려볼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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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는 사이에 구독자 많이 늘었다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했을 때가 이십이 명이었는데 지금은 스물여섯 분 계시더라고요. 어, 그동안 제가 관리 <laughs> 안 하는 동안 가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떠나지 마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 Oh, by the way, last time I did my lesson in English and today in Korean. I think I might go back and forth between English and Korean for a while. It's just depending on the mood of the day. <laughs> So next time you see me, I might be speaking English. It's just a heads up. Okay? Alright, then bye bye. And please subscribe to my channel if you haven't already. And please like my video. Okay? Alright, bye bye.